우리 하나님, 그분을 믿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선교의 현장에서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우리 주어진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메시지를 어제와 오늘 함께 나눈 이 한선지포에서 나눈 모든 메시지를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다른 사람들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며 영과 마음을 새롭게 하여 살게 하여 주소서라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탓하고 우리의 선진들, 선배들, 아니면 우리의 후배들, 누군가의 잘못 때문에 한국 선교가 어렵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잘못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참으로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는, 그래서 <clears throat> 주님 앞에 살아나는 우리의 선교를 위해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참으로 우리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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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참으로 저희들에게 이렇게 허락하신 우리 한국교회 선교의 어려움들, 정말 현장의 어려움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어려움들을 우리가 다른 사람 때문에, 우리의 선진 때문에, 아니면 우리의 다른 사람 때문에 이렇게 어렵다고 했던 것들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잘못들, 우리가 잘못한 것 때문에 이러한 어려움이 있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며 영과 마음을 새롭게 해서 주님 앞에 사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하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탓하는 우리의 민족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이 은혜를 감사하며 나아가는 민족 되게 하시고, 우리 민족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가 서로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감싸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눈물을 흘리며 우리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의 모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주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주신 것들 너무나도 크고 많고 감사한 일이기에 이것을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두 번째는 우리의 개인주의 선교가 아니라 상호협력과 연합하는 한국교회와 선교가 되게 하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개인주의적 우리는 많이 얘기했습니다. 개교회주의, 또한 단체주의, 교단주의, 다른 것들을 많이 얘기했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상호협력과 연합하여서 KWMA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가 상호협력과 연합함으로 선교의 남은 과업을 완수하자고 했던 비전처럼 오늘 우리가 이 비전을 함께 나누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와 계십니다. 위기함이 이 땅이지만 이러한 시기에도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상호협력과 연합함으로 세계 선교의 남은 과업을 완수하고자 하는 이 비전을 함께 나누게 하시고 KWMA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 하나님의 맡기신 귀한 일들을 감당하였던 것처럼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기회에 서로 협력하고 연합해서 한국교회가 되게 하시고 선교를 감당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시고 우리 선교사들이 되게 하시고 세계교회와 함께 나아가는 우리 한국 선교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놀라운 기회에 우리는 서로 다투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손과 손을 맞잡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뭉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겨가는 놀라운 협력의 장들이 케이더블유엠에이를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모든 시선을 주께 드리고
우리 계속해서 기도할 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 우리 자신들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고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될 때 선교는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 야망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부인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열정 좋지만 우리가 어떤 꿈들이 좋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꿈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러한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진정 한국 교회가 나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교회를 내세우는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섬겨가는 하나님 나라의 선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부르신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한국 교회가 계속해서 그렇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무리 코로나 상황을 통해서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말씀에 충실한, 기본에 충실한 선교사들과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주위의 상황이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말씀에 충실해서 기본에 충실한 선교가 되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연약함을 내어놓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런 전략 저런 전략 이런 방법들을 다 얘기하지만 그러한 방법으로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기본에 충실하고 우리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자신들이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저희들이 순전하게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귀한 모습으로 거룩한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거룩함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쓰임받을 만한 깨끗한 그릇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세계 교회와 함께하고 현지인들을 존중하는 선교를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한국 교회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세계 교회와 우리는 함께 해야 되고, 특히 우리가 가서 섬기는 현지의 교회들, 현지인들을 존중할 줄 아는 우리 한국 선교사들, 우리 한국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마치 우리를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사용하려고 하고 우리를 위해서 일해주는 사람들로 보았던 것들을 하나님 용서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저들을 존중하며 세계교회와 함께 나아가 우리의 비서구권과 또한 서구권의 모든 교회들이 함께 나아가서 세계 선교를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을 붙잡으시고 우리가 그러한 디딤돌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브릿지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강함이 나타나게 하시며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채우셔서 우리가 쓰임받는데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를 그리웠습니다. 우리는 받는 선교에서 주는 선교로 했다고 하지만 이제는 주고받는 선교가 되어야 할 것이고 오가는 선교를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모두가 함께 해야 되는 선교입니다. 연합하고 협력하고 전 세계 교회와 함께하는 선교, 우리가 주고받는 선교 할 수 있도록, 오가는 선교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이제 우리의 마음을 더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 주여 우리가 브릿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서구교회와 비서구권의 교회들이 함께 세계 선교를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겸손히 나아가 함께 쓰임받는 디딤돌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를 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일들을 이루어서 우리 주님 함께하여 하셔서 주님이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나타내려고 했던 그러한 선교에서 이제는 온전히 주님만을 높이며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다른 우리의 섬기고 있는 선교지의 그러한 분들을 우리가 존중하며 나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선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겨가는 우리의 모든 선교들 참으로 진정 하나님의 귀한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선교를 감당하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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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모든 시선을 주께 드리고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은혜를 보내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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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민족이 강할 때 부르신 것이 아니라 가장 약할 때, 가장 어려울 때 우리를 위해서 복음을 전한 선교사들을 보내시고 하나님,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기셔서 오늘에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크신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선택하시고 오늘 이, 이 자리에 이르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에벤에셀의 은혜와 축복을 감사합니다. 주님, 한국교회가 감사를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 한국 민족의 감사를 회복하게 하시고 겸손히 주님 앞에 계속해서 쓰임받는 한국교회 우리 선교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케이더블유엠에이를 주님 사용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겸손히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여러분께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한선지포가 유사일에 처음으로 비대면으로 극히 소수의 인원만 모여서 진행을 했습니다.
어제 오늘 많은 분들이 함께 온라인으로 참여해 주시고 많은 연락들을 주시면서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번 한선지포에서 나눈 우리의 선언문처럼, 우리의 결의문처럼 주님을 기뻐하신 우리의 마음을 영을 새롭게 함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교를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번에 많은 후원을 해주신 단체들, 또 대학생 선교회, 비전 선교회, 지피 선교회, 또한 여러 단체들에서 선물과 인력으로 지원을 해주시고 온라인으로 보이지 않지만 아, 이곳에서 한 번도 이렇게 카메라는 뒤를 찍지 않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는데 뒤에 계시는 여러분들 다 아, 참으로 수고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요. 참 이렇게 이틀 동안이지만 우리가 온라인으로 한선지포를 잘 감당하게 해주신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 모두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죄의 권세, 사탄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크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의 마음속에 불같은 열정으로 선교의 명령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 다시 한번 한선지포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교를 함께 감당하고자 하는 모든 선교의 동역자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